천 개가 넘는 섬들. 바닷물이 빠지면 다시 갯벌만. 그 바다는 썰물이 되어 드러난 뻘밭이라도 함부로 다닐 수 있게 하지 않았습니다.
우리 엄마 아버지들이 돌을 놔가지고 이 갯벌을 건너다닐 때에 징검다리, 돌을 하나씩 하나씩 놓고 징검다리를 건너 다녔는데 이천이 년도에 저게 노두길에다 포장을 해갖고 차가 다니는 것을 노두길이라고 합니다.
여기 단 하나의 길이 있습니다. 삼백오십 년 전 사람들은 육천 개가 넘는 돌로 징검다리를 놓았습니다. 천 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천사섬 신안, 이렇게 많은 섬들이 바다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있습니다. 무트로 나아가고자 했던 섬 사람들의 염원이 담긴 신안 노두길입니다.
학교에서 이 갯벌이 잘 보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우리가 선생님 물듭니다 해도 안 보내주고 꼭, 아, 이 정도면 보내주면 쓰겠다 하면 보내줬었어요. 그러면 우리가 거기서 이제 물 보고 막 달려서 여기까지 오다 보면 또 여학생들은 잘 못 오니까 겨울가, 개울가에서 이렇게 물에 떠내려간 적도 있었어요. 그럼 우리 남자 학생들이 그래도 수영할 줄 아니까 달려가서 건져서 오고.
오직 하루에 두 번 썰물이 시작되면 속살을 드러내는 갯벌 위에 바닷길이 있습니다. 섬과 섬을 잇고 삶과 삶을 이어주는 노두길입니다.
불편하지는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제 어렸을 때 태어나 가지고 이렇게 생겼었기 때문에 불편하지도 않고, 또 우리는 물때를 잘 알아요. 물때를 알기 때문에 아, 오늘은 몇 시부터 물이 쪄가지고 몇 시에 물이 빠진다 이런 것을 알고 병풍도나 어디를 가기 때문에 그 시간을 잘 활용해서 때우고 와요. 도시 사람들은 그냥 모르고 오니까 물이 딱 들어가지고 오고 갈 데가 없으니까 불편하죠. 저희들은 뭐 불편한 면은 없어요.
노두길은 갯벌 생물들은 물론 철새와 하늘, 그리고 바다가 함께 공존하는 곳입니다. 여유를 갖고 천천히 걸으며 바라보는 갯벌은 섬사람들의 삶의 터전이었습니다.
이 노두길은 섬에서 살았던 사람들의 삶의 지혜와 공동체 문화의 가치를 보여주는 신안군 문화유산입니다. 그리움의 또 다른 이름, 신안 노두길입니다. 차들이 서둘러 노두길을 건넙니다. 이곳 사람들은 노두길이 숨더라도 조급해하거나 아쉬워하지 않습니다. 노두길은 다시 나와 섬과 섬 사이를 이어줄 것입니다. 닿을 수 없을 것 같은 바다 건너 기다림과 그리움으로 노두길은 다시 섬과 섬을 이어주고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.